우리가 보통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진심이나 진정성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이렇게 말에 진심이나 진정성이 담겨 있다면 뭔가 잘못을 했거나 큰 사고를 치더라도 용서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특히 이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있을 때 전화를 못 받은 거예요. 그 전화를 받지 못한 사유가 너무나 진정성이 느껴져. 그러면 용서받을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거는 면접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면접관에게 이 지원자의 진정성과 진심이 명확하게 어필이 되면 그 면접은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근데 또 어떤 지원자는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아, 준비 정말 열심히 했는데 면접관에게 제 진심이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요. 제 진정성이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전 진짜 진심인데 이 회사 꼭 들어가고 싶었는데 그게 잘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위로를 해줄 수는 있겠죠. 안타깝다. 나중에 더 잘하면 되겠지. 더 노력해보자. 하지만 이렇다고 해서 그것이 어떤 면죄부가 된다거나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앞으로의 미래에 있어서 그것이 도움이 된다거나 하진 않아요. 이 진심이나 진정성은 그것이 진짜이냐 가짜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진심이나 진정성이 상대방에게 명확하게 전달이 되거나 어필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이 컨텐츠의 중요한 부분은 과연 면접관에게 어떻게 하면 진심과 진정성을 어필을 할 수 있을까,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말로 할 수 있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말의 리듬을 잘 활용해주면 면접관에게 훨씬 더 진정성 있거나 내 진심을 잘 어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노래를 할 때 장르에 따라서 여러 가지 리듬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말을 할 때도 그 사람의 진정성을 잘 어필하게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리듬이 있습니다. 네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띄어쓰기, 즉 포즈라고도 하고 일시정지라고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음의 높낮이입니다. 세 번째는 음의 강약, 네 번째는 음의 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 띄어쓰기, 즉 포즈를 한번 예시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안녕하십니까? 책임감 있고 경쟁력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라는 멘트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 포즈라는 것은 강조하고자 하는 단어의 앞에 일시정지를 해줌으로써 그 뒤에 오는 단어를 굉장히 강조하고 각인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책임감 있고 경쟁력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이것보다는 안녕하십니까? 책임감 있고 경쟁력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어때요? 이 채명석이라는 말을 훨씬 더 강조를 해주고 있죠. 보통 우리가 시상식이나 이런 연예대상 같은 걸 볼 때도 자, 오늘의 대상은 하고 바로 안 알려줘요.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의 대상 채명석입니다 라고 한다면, 자, 보세요. 자, 오늘의 대상은 채명석 씨입니다. 박수 쳐주세요. 느낌이 전혀 안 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강조하고자 하는 단어 앞에 일시정지를 줌으로써 그 뒤에 오는 단어들을 강조시켜주는 겁니다. 보통 시상식 할 때 사회자가 자, 오늘의 대상은 육십 초 뒤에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게 바로 그 다음에 오는 단어들을 강조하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두 번째, 음의 높낮이입니다. 이건 특히 인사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한데요. 안녕하십니까? 라고 한다고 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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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면접 때는요, 이 말의 끝을 올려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때요? 뭔가 굉장히 파이팅이 느껴지고 의지가 있는 것 같고 정말 적극적이고 건강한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거는 내가 평상시 어떤 성향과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지지 않아요. 자, 다음은 음의 강약입니다. 음의 높낮이는 단어의 끝에 사용을 했잖아요. 이 음의 강약은 단어의 첫 번째 글자에 활용을 해줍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할 때도 쓸 수 있지만 특히 내가 뭔가 강조하고자 하는 단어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라고 한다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끈기와 채명석만 있어도 말은 이해됩니다. 끈기, 채명석. 채명석 끈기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이러면 끈기와 채명석만 사람들이 강조해서 듣게 됩니다. 그러면요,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면접관 입장에서 굉장히 듣기가 부담스러워지거든요. 글자 글자마다 다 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집니다. 강조할 건 강하게 때려주고 강조할 필요가 없는 것들은 그냥 약간 흘러가듯 남겨둔다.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그죠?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이거보다는 끈기 있는 지원자 채명석입니다. 훨씬 낫죠? 자, 마지막은 음의 길이입니다. 음의 강약이나 높낮이와 다르게 이 음의 길이는 쓸 수 있는 것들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뭔가 많은 양이나 긴 기간을 나타낼 때 우리가 길이를 사용해 주는 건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많은 경력, 많은 경력, 긴 고민과 노력, 긴 고민과 노력, 긴 고민과 노력, 이게 아니라 긴 고민과 노력. 예를 들어 저는 A 기업에 입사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고민을 해왔습니다.
저는 A기업에 입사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고민을 해왔습니다. 이거보다는 저는 A기업에 입사하기 위해 많은 경험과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때요? 훨씬 낫죠? 보통 면접 때 면접관에게 진심을 전달한다, 진정성을 전달하는 것은요, 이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표현으로 하는 거죠. 보통 우리가 부부 생활에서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마음으로는 진심인데 이 표현이 안 된다. 그건 진심이 아닌 거예요. 마음이 있으면 표현도 그 마음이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제는 면접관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내 진심을 제발 알아봐 달라, 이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진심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내 진심을 진심처럼 느껴지게 만들 수 있는 표현법은 눈에 보일 수 있습니다. 진심이라는 거는요, 절대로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내 친구도, 내 가족도, 내 연인도, 내 자녀들도 내가 말하지 않으면 그 진심을 알 수 없습니다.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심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내 진심을 정말 그러하다라고 표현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법을 연습하시면서 우리 지원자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